말씀 일독학교 제이십구 일차 오늘 읽으실 본문은 열왕기하 일 장에서 팔 장 십오 절까지입니다. 데이 포인트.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의 엘리야는 북왕국에서 사역한 선지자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대표적인 선지자입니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의 엘리사는 자기 이름에 걸맞게 백성을 긍휼히 여기고 구원하심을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사역을 합니다. 말씀 요약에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엘리야, 열왕기하 일 장에서 이 장 십일 절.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 엘리야는 갈멜산 대결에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냈는데, 이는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심을 전파한 바울 사도의 사역과 동일한 사역입니다. 둘째 엘리사, 열왕기하 이 장 십이 절에서 팔 장 십오 절. 엘리사의 사역은 기복주의 신앙으로 바알을 섬기는 북이스라엘 같은 세상의 현실에서 영원하고 신실한 소금 언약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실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게 합니다. 오늘의 미션입니다. 구원도 기적이고 용서도 기적입니다. 기적이 상식이 되어 용서할 사람을 용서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읽기 좋은 날입니다.